반갑습니다. 모든 낙찰자들이 행복한 일 퍼센트 기부에 동참하기를 희망하는 경매채널 김도현입니다. 야, 이번 수, 이번 수업은 부산 사상구, 사상구 주례동 주례 한효아파트 자, 분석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물건 종류는 아파트입니다. 토지, 자, 대지권은 팔 점 오육 평, 그리고 건물 면적은 이십오 점 칠 평입니다. 이십오 점 칠 평. 우리 보통 서른두 평형 정도 되겠죠. 자, 토지와 건물은 일괄 매각입니다. 자, 뭐 자주 말씀드렸는데 일괄 매각은 자, 이 건물이 있고, 자, 건물이 있고 이 토지가 있으면, 자, 이 건물은 집합 건물이라서 여러 명의 소유가 되겠죠. 이렇게. 자, 그 중에 경매 나온 건 이 한 부분 호실입니다. 자, 이것을 소유하게 되면 이 전체가 밟고 있는 땅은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 건물 소유 지분, 자, 이, 아, 그러니까 자, 이 건물을 면적, 이 전용 면적에 해당하는 지분만큼의 이 토지의 대지권도 같이 가져간다. 그래서 이 전체 집합 건물의 토지 사용에 대해서는 문제가 없다. 예, 그 소유권까지 가져간다. 그 뜻입니다. 어, 자, 이것을 강조해서 설명하는 이유가 앞으로, 어, 많이 검토해야 할 사건들 중에는 보면 이 토지만 나오거나 또는 건물만 나오는 경우들이 많이 있기 때문입니다. 소유자와 채무자는 같은 사람이다. 자, 이 성을 보면 같은 사람인 걸 알 수 있고, 어, 감정가는 이억 이천육백이고 현재 최저가는 육십사 퍼센트까지 유찰돼서 일억 사천사백육십사만 원입니다. 예, 채권자는, 어, 승 뭐뭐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채권자의, 어, 이 채권 때문에 경매 신청을 해서 이 소유자의 집이 경매에 나왔다. 아, 그 집이 주례 한효 아파트다. 어, 최초 진행은 이천십구 년 팔월 칠일 날 진행이 됐습니다. 아, 팔월 칠일 날. 이 사건 접수가 이천십팔 년 시월 달에 됐습니다. 시월 달. 예, 그러니까 약, 어, 십 개월 정도, 예, 십 개월 정도 소요되었다. 그리고 두 번이나 유찰이 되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가격에 입찰에서는 경매 이익이 전혀 없다. 없기 때문에 유찰됐고, 자, 시세가, 자, 시세를, 어, 봤을 때도 이 가격에 경매를 사면은 별로 경매 이익이 없다 라는 판단이 들었기 때문에 이렇게 유찰되는 겁니다. 나중에 매도 호가, 그리고 거래 사례, 뭐 기타 등등 여러 가지 정보들을 확인해 보면 왜 유찰될 수밖에 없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두 번이나 유찰됐습니다. 그래서 시월 십육일, 자, 입찰 이십구 일 전입니다. 아직 이십구 일 남았습니다. 자, 이십구 일 뒤에 입찰이 진행될 사건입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생겼습니다. 한효 아파트. 아파트 현관문.
이렇게 어, 형태로 봤을 때는 이십 년이 좋게 넘었을 것 같습니다. 엘리베이터 크기라든지 이런 거 봤을 때는. 예. 그리고 방향은 어, 남향이 아니라 어, 약간, 어, 약간 남서향이라고 보시면 되겠네요. 예. 예. 이렇게 각도가 이렇게 돼 있으니까 이쪽 방향을 보니까 예, 이쪽 남서향 아파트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대지권과 건물 면적에 대해서 설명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되고요. 자, 제일 중요한 거, 자, 낙찰받게 되면 점유권 가지고 다투게 됩니다. 자, 그래서 누가 살고 있느냐가 중요합니다. 일단 조사된 임차 내역은 없다. 자, 임차인은 없다. 그럼 누가 점유하고 있는지 조금 더 확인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매각 물건 명세서에 보시면 조사된 임차 내역이 없다라고 명확하게 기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임차인이 없는 겁니다. 그러면 현황 조사서 보겠습니다. 현장 갔을 때는 어땠는가? 현장을 가보니까, 자, 가보니까 예, 집행관이 기재한 내용입니다. 현장에 거주자를 만나지 못했다. 낮에 가니까 아무도 없겠죠. 확인할 수 없어서 주민센터 열람을 해보니까 소유자 세대, 자, 소유권자를, 소유권, 소유권을 가지고 있는 소유자 세대가 전입하고 있더라. 자, 이 사건에 관계된 문건을 접수시킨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 있나 보면 채, <coughs> 채무자 겸 소유자, 자, 열람 한번 했고요. 집행관 현황조사 보고서 제출했고, 뭐 야간 특별 송달 신청, 채권자 승계 신청, 뭐 감정인 감정평가 신청, 승계인 경매 조기 속행 신청, 누군가 이 채권을 승계받았고, 자, 그 사람이 경매를 빨리 해달라고 어, 경매 속행 신청, 경매 조기 속행 신청, 뭔가 성격 급한 채권자가 있다. 자, 그 채권자는 낙찰받는 낙찰자와 별 관계가 없다. 무관하다. 어, 점유자와의 관계를 신경 쓰면 됩니다. 예, 점유와 관계된 이해관계자는 없어 보입니다. 그런 흔적이 없기 때문에 낙찰받고 나면 소유자 세대의 명도만 신경 쓰면 되겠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소유권은 자, 여기 보시면 이름을 알 수는 없습니다. 자, 이 천 뭐뭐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이천십일 년 유월 십오일 근저당, 근저당, 그리고 가등기도 있습니다. 자, 중요한 건 이 근저당, 가장 빠른 유월 십오일 이 근저당, 이것이 말소 기준 등기가 되고, 이 등기 이후에 있는 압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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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임의경매, 뭐 압류, 가등기 이런 건 전부 다 소멸됩니다. 뭐 그들이 배당이 어찌 되든 간에, 배당이 어찌 되든 간에 소유자가 점유하고 있다면 뭐 그들의 배당까지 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등기가 인수되지 않는 것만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낙찰받으면 어떤 매수인이 인수하게 될 부담 한번 보겠습니다. 등기 사항에서는 인수할 사항이 없습니다. 근저당 말소 기준 등기 이후에 모두 소멸됩니다. 관리비는 입찰가와 명도에 영향을 줄 수 있다. 왜? 소유자 세대가 점유하고 있기 때문에 이들이 어, 현재의 경제 상황을 봤을 때, 경제적 상태를 봤을 때 어, 뭐 관리비를 잘 내면서 살고 있느냐? 아, 그렇지 않을 가능성이 높죠. 뭐 아파트 경매 백 건을 보면 관리비를 잘 내고 있는 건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자, 이것이 명도에, 중요한 건 명도에 영향을 줄 수가 있기 때문에 꼭 조사해 보셔야 됩니다. 각종 공과금은 어, 관리비에 포함인지 아닌지를 관리실에 확인해 보시면 됩니다. 임차인은 없다. 자, 임차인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채무자, 소유자 점유하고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이 채무자, 소유자 점유 세대를 명도하게 될 겁니다. 자, 명도 계획. 자, 소유자 세대 됩니다. 잔금 납부 일에서 약 삼 개월 정도 소요될 것이고, 강제집행을 한다면 삼백에서 약 사백만 원 정도 비용이 들 겁니다. 그래서 삼백만 원 이하에서 협의를 해서 내보낼 수 있다면 그것이 최선이다. 자, 명도 소송 가능성은 희박합니다. 강제집행을 해보시면 강제집행을 하기가 싫어집니다. 그래서 협의를 더 잘하게 됩니다. 가급적 협의해서 내보내시는 게 최선입니다. 자, 주례 한효아파트 동평형대 물건 한 개 있습니다. 백일 동 모두 고층이고 가격은 같습니다. 자, 이거 물건 하나라고 보입니다. 하나 나와 있는데, 자, 이거 이억 이천에 호가하고 있다. 그럼 실거래가를 보시면, 실거래가 보면 이천십구 년도는 거래가 없습니다. 거래가 없고 이천십팔 년도에 거래가 있는데, 어, 이월 달에 하나, 삼월 달에 하나 딱 두 개 있고 나머지 없습니다. 지금까지 계속 거래는 없다. 그때 마지막 거래된 가격이 약 이억 원 정도더라. 일억 구천, 뭐 구백오십, 뭐 이억, 이억 원 정도의 마지막 거래가 됐더라. 어, 그래서 지금 얼마 거래될 것인가를 예측하기 힘들고, 그래서 최근까지 거래가 있었던 이 우리 지금 현재 경매에 나와 있는 물건보다 조금 작은 한 이십사 평형 물건의 거래 사례가 있습니다. 자, 그것을 이 년치 거 봅니다. 어, 이천십팔 년도에 보면 일억 육천칠백, 뭐 일억 오천삼백, 일억 육천대와 오천 보시면 일억 육천에 근접한 금액대가 많습니다. 그리고 연말쯤에 일억 사천, 뭐 삼천구백까지 떨어지더라. 그리고 올해 와서 두 건의 거래가 있었다. 자, 일억 오천. 자, 이렇게 봤을 때 큰 <coughs> 가격 하락은 없지 않느냐. 어, 가격이 흔들렸으나, 흔들렸으나 지금 보면 큰 변화는 없다. 물론 높은 가격이 아니었기 때문에 별로 떨어질 게 없는 거죠. 가격이 높아야 떨어질 것도 있는데, 어, 이 일억대 이런 아파트들이 떨어져 봐야 얼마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시장 상황은 그렇게 좋진 않다. 거래 사례 보십시오. 없습니다. 지금까지 별로 없습니다. 딱 두 건 있습니다. 오천 정도. 그래서 지금 이 가격을 보니까 약 평당가가 한 육백만 원 조금 넘는 금액이다. <clears throat> 그래서 그것을 적용해 보니까, 적용해 보니까 지금 만약 거래된다면 뭐 한 일억 팔천 정도, 잘 받으면 일억 구천 정도 되지 않을까, <clears throat> 그렇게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호가는 이억 이천이다. 자, 호가는 높을 수 있습니다. 매도자의 생각도 존중할 필요가 있죠. 근데 그러나 그것은 자기의 생각일 뿐입니다. 거래 가능 금액이, 아, 거래가 가능하려면, 자, 거래 가능 금액은 매수자의 생각도 반영돼야 된다. 매수자의 생각이 반영된다면 일억 팔천에서 구천 사이가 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거래 사례는 뭐 몇 가지 있습니다. 이 중에 어, 어, 비슷한 평형대 금액 두 개를 뽑아 가지고 제가 분석을 해보니까, 자, 같은 아파트 한효 아파트 스물네 평, 전용면적 십팔 점 일 평, 구십육 년도 건축, 자, 동, 동향이고 삼 차까지 유찰됐더라. 자, 삼 차, 중요한 건 삼 차입니다. 삼 차까지 유찰되니까 칠 대 일의 경쟁률로 낙찰이 된다. 한효 아파트는 삼 차까지 떨어지는 것이 맞다 라고 보여집니다. 거래 사례가 별로 없는 거죠. 아무도 안 사겠다는 거니까 떨어지는 거죠. 그러나 삼 차까지 떨어지면 일곱 명이 붙더라. 가격만 저렴하다면 사람은 있다. 아, 사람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백산 신화 아파트 삼 대 일, 이 차가 가서 삼 대 일로 낙찰됐습니다. 감정가가 이러할 때 일억 오천이백, 일억 팔천삼백. 자, 낙찰, 거래 가능 금액은 그 당시 이렇게 했다. 자, 이때 낙찰가는 일억 천오백오십, 일억 육천십오만 원. 자, 이렇게 되더라. 자, 이것이 팔십오 점 오 퍼센트고 구십사 점 이 퍼센트더라. 한효 아파트는 낙찰가율도 낮다. 자, 이것을 가중평균 구하니까 자, 약 구십 점 이 퍼센트 예상된다. 자, 하한가 일억 팔천을 적용하니까 일억 육천십, 아, 백팔십팔만 원 정도. 자, 상한가를 적용하니까 일억 칠천만 원 정도. 그러니까 즉 일억 육천에서 약 칠천 사이에서 낙찰될 가능성이 높다. 음, 자, 상한가 적용해서 자, 일억 칠천에 만약 낙찰이 된다면 자, 취득세는 이 정도 금액. 그리고 국민주택 채권 등기비용은 이렇게 된다. 그리고 이사비용 삼백만 원은 꼭 반영을 해야 됩니다. 채무 상태가 매우 좋지 않기 때문에 관리비 연체도 있을 것이고 뭐 이사비용도 없다고 어, 협상할 때 막 그렇게 하면서 시간 끌 겁니다. 싸게 샀으니까 뭐 이 정도 비용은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일억 칠천오백십칠만 원에 정리가 된다. 자, 궁금하신 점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 신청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